세종 어울림 파밀리에 센트럴 새나루마을 11단지와 9단지 무순위 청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고요. 두 개 단지 모두 세종시에 현재 거주하고 계신 분들만 청약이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고, 세종은 비규제 지역이고 전매 제한이 그 당시 1년이 적용이 되었지만 현재 1년이 초과하여서 실질적으로 잔금까지 납부하게 되면 전매가 가능한 단지입니다. 거주 의무기간 따로 없고요. 분양가 상한제가 그 당시에 적용이 되어서 뒤에서 보시겠지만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청약 접수일은 9월 26일에 진행을 할 거고요. 10월 2일에 당첨자 발표가 있고 계약 체결은 10월 8일에 있습니다. 두 개 단지 모두 청약 자격 조건과 청약 일정이 동일하니까 모집 공고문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1단지 먼저 보겠습니다. 11단지 612세대로 21년 11월 완공된 아파트이고요. 타입은 79타입부터 112타입까지 골고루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 9단지 보시면은 598세대 21년도 11월 동일하게 입주를 했고요. 77타입부터 131타입 펜트하우스까지 골고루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11단지 먼저 보겠습니다. 11단지 74A 타입이고요. 동호수 확인하실 수 있고 분양 금액 보시면은 3억 1천에 분양을 했어요. 현재 시세 5억 2천으로 시세 차익 대략 한 2억 정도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처음에 보신 것처럼 실거주 의무가 없기 때문에 잔금 납부하시고 전매하셔도 무방합니다. 아니면은 전세를 주셔도 무방해요. 평면도는 아래쪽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9단지 보도록 할게요. 9단지는 11단지와 다르게 84C타입이 무순위 청약으로 나왔고요. 동호수 확인하시면 되겠고 분양 금액이 3억 7천만 원입니다. 현재 거래되고 있는 금액은 6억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으니 11단지와 동일하게 대략 2억 정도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 평면도는 아래쪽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9단지와 11단지 모두 시세 차익은 대략 2억 정도에서 2억 이상 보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실거주 의무와 전매 제한이 없는 단지이기 때문에 실거주를 하셔도 되고 임대를 주어도 무방한 단지입니다. 세종 이제 사생활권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제가 저번 영상에 세종시가 어떻게 이제 나누어져 있는지 올린 영상이 있거든요. 세종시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 한 번씩 보시면 좋겠고 영상 위쪽에 링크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